얘들아 안녕! 우리 프리미어 중급사 삼 호 재치 문제 두 번째 동영상에서는 가로수 심기에 대해서 공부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 이전에도 그 일정한 간격으로 가로수 심기 배워본 기억 나죠? 그렇다면 가로수 심기의 가장 중요한 개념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바로 점의 개수와 간격의 개수, 일정한 간격으로 점을 찍을 때 간격의 개수와 점의 개수의 간, 관계를 한번 간단히 알아볼게요. 그럼 개념을 정리하기 위한 문제를 한번 다뤄볼게요. 아래 선분, 원, 정삼각형은 그러면 그려볼게요. 길이 또는 둘레가 육 센티미터인 도형입니다. 모두 육 센티미터예요. 시작부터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점을 찍어 보시오 했어요. 그럼 선생님이 점을 찍을 텐데 우리 친구들 미리 생각해 봐야 할 게 길이가 육 센티미터 그리고 간격 하나가 일 센티미터예요. 그렇다면 간격의 개수가 몇 개씩일까? 모두 그렇지, 여섯 개씩이겠죠. 자, 이렇게 선분에도 삼각형에도 원에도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점을 찍어봤어요. 자, 이 관계를 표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 이미 알고 있듯이 일, 육 센티미터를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점을 찍었기 때문에 간격의 개수는 모두 여섯 개씩으로 같아요. 그렇다면 점의 개수를 세어보면 선분의 개수는, 선분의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의 점이 있어요. 어? 간격의 개수보다 하나 더 많죠? 삼각형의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원의 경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모두 여섯 개씩. 그렇다면 간격은 모두 여섯 개로 똑같은데 점의 개수가 하나 더 많은 선분과 점의 개수와 간격의 개수가 같은 원과 삼각형의 차이점은 뭐 어떤 게 있을까? 음, 이미 알고 있는 친구도 있죠? 자, 선분의 경우는 시작점과 끝점이 달라요. 그러니까 점이 하나 더 필요하죠. 그런데 원과 삼각형은 모두 시작점과 끝점이 같아요. 그러니까 시작에 하나 찍고 끝에 따로 찍을 게 아니라 점이 하나로 해결되죠. 그래서 점의 개수와 간격의 개수가 같게 되는 거예요. 자, 시작점과 끝점이 같은지 또는 다른지 꼭 숙지해 주세요.
자, 정리해보면 시작과 끝이 다른 선분 같은 경우는 점의 개수가 간격의 개수보다 하나 더 많다. 원과 삼각형, 또 예를 들어 사각형 같은 시작과 끝이 같은 도형은 점의 개수와 간격의 개수가 모두 같다. 꼭 숙지해주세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 자, 그러면 다음 문제 넘어가 볼게요. 우리 교재 팔십구 쪽 익스텐션 사 번 문제. 문제 읽어보면 가로가 삼십육 미터, 세로가 이십사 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의 화단 바깥쪽으로 폭이 사 미터인 산책로를 만들었습니다. 산책로의 양쪽에 사 미터 간격으로 가로등을 설치한다면 가로등은 모두 몇 개가 필요합니까? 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산책로 양쪽, 그러니까 그림에서 보이는 안쪽 직사각형 둘레와 바깥쪽 직사각형 둘레에 모두 사 미터 간격으로 가로등을 설치해야 해요. 그리고 이 폭이 사 미터라는 건 바깥쪽의 가로의 길이는 왼쪽 사 미터, 오른쪽 사 미터가 늘어났기 때문에 삼십육 더하기 팔을 해서 사십사, 그리고 세로의 길이는 위로 사 미터, 아래로 사 미터 늘어났기 때문에 이십사 더하기 팔을 해서 삼십이 미터가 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 안쪽부터 보면, 아, 그런데 이 문제를 풀, 자, 해결하기 전에 우리 숙지할 것. 직사각형의 경우는 시작과 끝이 어때요? 그렇죠. 시작과 끝이 같아요. 시작과 끝이 같다는 것은 어떤 걸 의미하죠? 간격과 여기선 가로등을 말하는데 점의 수가 같아요. 그렇죠? 자, 이거 숙지하고 지나 넘어갈게요. 자, 안쪽 둘레는 가로 삼십육, 세로 이십사를 더하고 곱하기 이를 해서 안쪽 둘레가 백이십이 돼요. 자, 백이십 미터에 사 미터 간격이니까 어차피 간격수와 점의 개수가 같으니까 간격의 개수는 백이십 나누기 사, 즉 가로등의 개수도 백이십 나누기 사인 삼십 개가 될 거예요. 자, 이해됐죠? 자, 그러면 안쪽에 필요한 가로등은 삼십 개. 자, 바깥쪽에 필요한 가로등 수를 구하려면 바깥쪽 둘레가 필요하겠죠. 바깥 둘레는 가로 사십사, 세로 삼십이 더하고 곱하기 이를 해서 사십사 더하기 삼십이 곱하기 이를 해서 백오십이가 됐어요. 그런데 사 미터 간격으로 가로등을 설치하니까 백오십이 나누기 사.
해서 가로등의 개수는 바깥쪽에 삼십팔 개 필요해요. 그럼 필요한 모두 몇 개냐고 했으니까 삼십 더하기 삼십팔을 해서 필요한 가로등은 모두 육십팔 개. 자, 그렇게 어렵진 않죠? 그렇지만 식이 여러 개이고 복잡하다 보니까 한 번 더 보면서 정리해 주길 바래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우리 교재 구십일 쪽 익스텐션 오 번 문제. 문제 읽어보면 둥근 연못 주위에 일정한 간격으로 가로등이 놓여 있습니다. 두 가로등 사이에는 나무가 두 그루씩 심어져 있는데 나무는 모두 사십 그루가 있습니다. 가로등 하나 사이의 간격이 오 미터라고 할 때 연못의 둘레는 몇 미터입니까? 했어요. 자, 항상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 가로등 심기 또는 뭐 점을 찍기 이런 문제를 수-, 시작하기 전에 숙지해야 할 것은 시작점과 끝점이 어떤지예요. 지금 둥근 연못 둘레니까 시작과 끝이 어때요? 같아요. 시작과 끝이 같으면 어떤 걸 숙지해야 되지? 간격의 수와 그렇지, 여기선 가로등의 수인데 점의 개수가 같아요. 자, 그러면 간격의 개수를 알아볼 수 있는 것들이 있을까? 그렇지. 간격 하나마다 나무가 두 그루씩 심어져 있어. 그치? 그럼 나무가 두 그루일 땐 간격이 하나인 거고 네 그루일 땐 간격이 두 개인 거겠지. 그런데 여기 나무가 몇 그루? 사십 그루. 그리고 한 간격당 두 그루씩 심어져 있으니까 우선 간격의 개수 구할 수 있겠죠. 간격의 개수는 사십 나누기 이. 그래서 스무 개의 간격이 있다는 걸 알아냈어요. 그런데 우리는 연못 둘레가 필요한데 간격마다 오 미터이기 때문에 오 미터가 전체 스무 개이니까 오 미터가 스무 개씩이면 전체 둘레는 자, 이렇게 되겠죠. 이십 곱하기 오. 그래서 연못의 둘레는 백 미터. 크게 어렵진 않은 문제였어요. 자, 그러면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자, 마지막 문제. 우리 교재 구십삼 쪽 익스텐션 육 번. 길이가 삼백 미터인 길의 한쪽에, 이번엔 양쪽이 아니라 한쪽에 십오 미터 간격으로 큰 나무를 심고 큰 나무 사이에는 꽃을 세 송이씩 심으려고 합니다. 길을 시작하는 곳과 끝에 큰 나무를 심는다고 할 때 큰 나무와 꽃은 모두 얼마만큼 필요한지 구하시오 했어요.
자, 이런 문제를 해결할 때 꼭 먼저 숙지해야 할 게 뭐라고 했지? 시작과 끝이 어떤지, 같은지 다른지. 자, 이 문제는 어때요? 시작과 끝이 둥글거나 네모나거나 연결돼 있지 않고 선분과 같기 때문에 같지 않아요. 같지 않다면 어때요? 간격수와 점의 수, 여기서 나무의 수죠. 점의 수가 같지 않고 점이 간격보다 하나 더 많아서 간격 더하기 일. 자, 그렇게 되겠죠. 나무 수가 간격보다 하나 더 많아질 거예요. 자, 그거 숙지하고 갈게요. 그럼 일단 전체 길이가 삼백 미터. 우리는 간격의 개수부터 구해봐야 될 거예요. 간격 하나가 십오 미터니까 제일 먼저 간격의 개수는 삼백 나누기 십오를 하면 되겠죠. 자, 간격의 개수는 그래서 이십 부분. 음. 자, 간격은 스무 개예요. 선생님 때문에 잘 안 보이겠네. 자, 간격이 스무 개. 그럼 큰 나무의 개수는 당연히 시작과 끝이 같지 않기 때문에 간격보다 더 하나 많아서 나무 수는 이십 더하기 일, 즉 스물한 그루가 필요해요. 그럼 간격이 스무 개인데 스무 개의 간격마다 꽃을 세 송이씩 심었기 때문에 꽃은 이십 곱하기 삼, 그래서 육십 송이가 돼요. 자, 여기까지 크게 어렵지 않죠? 그러면 문제에서 의도한 답은 큰 나무와 꽃이 모두 얼만큼 필요한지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나무는 스물한 그루, 꽃은 육십 송이라고 써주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우리 처음에 설명한 개념만 잘 숙지하고 있으면 충분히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예요. 혹시나 좀 어려웠다면 동영상 한 번 더 봐주세요. 그런데 너희 혹시 이렇게 하품하고 있는 건 아니겠지? 음, 동영상 지루하다고 하품하고 대충 보면 안 돼요. 자, 항상 열심히 해줘서 고맙고 thank you, I love you. 수업 시간에 만나요.